우리 친구 할까요? 소망교회 영유아유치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추가하시면 다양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큐알코드로 들어와 주세요.
사월 셋째 주 예배에 온 친구들 안녕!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앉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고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이제 함께 찬양하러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출발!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 안녕하세요 우리 부모님. 안녕하세요 예쁜 내 친구. 우리 소망교회 왔어요.
이번에는 선생님들께 인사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우리 예수님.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쁜 내 친구. 우리 소망교회 왔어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흘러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이번에는 좀 더 큰 목소리로 큰 동작으로 해볼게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흘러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나와 예배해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사랑 노래 드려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 거리의 꽃이 풍성한 봄날 소망교회 영유아 유치팀 온라인 예배를 통해 주일 예배 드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 현재 코로나 가운데 어려울 때도 있어요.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주님 보호하심 아래 우리들 모두 믿음으로 쑥쑥 자라나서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로운 아이들로 자라나길 원해요. 늘 기쁠 때나 슬플 때 하나님이 내 곁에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주변에 어려운 친구, 가족이 있다면 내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마음을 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마음 활짝 열고 들을게요. 성령님 우리 맘을 밝게 비춰주시사 반짝반짝 말씀을 알게 해주세요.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 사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하물며 옳고 그름을 가릴 줄 모르는 사람이 십이만 명도 넘게 살고 있으며 짐승들도 수없이 많은 저 큰 성 니느웨를 내가 아끼지 않을 수 있겠느냐. 요나 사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지난 한 주도 잘 보냈나요? 어? 그런데 소망이의 표정이 좋지 않아 보여요.
흥!
소망아, 왜 그래?
제 친구들을 자꾸 괴롭히는 아이가 있어요. 나는 그 아이가 너무너무 싫어요.
헉, 그랬구나. 왜 그 아이는 소망이를 이렇게 힘들게 할까?
그러게 말이에요. 흥! 하나님이 그 친구를 혼내주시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하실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 오늘 말씀 속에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해요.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하나, 둘, 셋, 출발!
요나야, 요나야,
하나님이 요나를 부르셨어요.
니느웨 성으로 가서 나의 말을 전하거라.
하지만 요나는 니느웨로 가기 싫었어요. 니느웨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혔거든요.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향하는 배에 올라탔어요. 철썩철썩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다시스로 가던 요나는 큰 풍랑과 큰 파도를 만났어요. 배가 출렁출렁 흔들흔들 이리저리 움직였어요. 배에 타고 있던 많은 사람들은 무서워서 소리쳤어요.
배가 뒤집힐 것 같아요.
누구 때문에 이런 큰 파도가 일어난 건가요?
사람들은 제비를 뽑아 누구의 잘못인지 알아내고 싶었어요. 요나가 제비에 뽑히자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저를 바다에 던져주세요. 그러면 바다가 잔잔해질 거예요. 저 때문에 큰 파도가 일어난 거예요.
사람들은 요나를 바다에 던졌어요. 그러자 파도는 멈추었고 큰 물고기가 나타나 요나를 삼켰어요. 요나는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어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시간이 흘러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뱉어놓았어요. 하나님이 다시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니느웨로 가서 나의 말을 전하거라.
네, 하나님.
하나님의 명령대로 니느웨 성에 도착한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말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니느웨 성을 멸망시킬 거예요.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니느웨 사람들이 모두 무릎을 꿇고 하나님에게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니느웨 왕도 말했어요.
우리 모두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며 기도하자 하나님은 니느웨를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소중히 여기시고 사랑하세요. 아무리 큰 죄를 지은 사람도 죄를 뉘우치고 돌이키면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사랑하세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은 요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요나야, 나의 말을 전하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사람들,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듯 우리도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는 모든 사람들과 창조물을 사랑해야 해요. 하지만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고 있어서 잘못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을 전해 주어요. 오늘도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요나 이야기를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나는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니느웨로 가기 싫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전했어요. 우리도 때로는 싫어하는 사람들, 싫어하는 것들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을 우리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전해줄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 귀한 예물 올려드릴게요.
우리에게 모든 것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의 마음 모아서 하나님께 드릴래요. 정성껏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나를 받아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를 드리며 우리의 정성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시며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일들 위하여서 아름답게 쓰이는 우리의 삶과 귀한 예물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우리 모두를 소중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며 또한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 따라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소망아이 친구들, 선생님들, 그리고 모든 가정 위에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번 주 말씀 랄라 활동은 요나 물고기 활동이에요. 활동을 통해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보아요. 부록 육십오 쪽에 있는 물고기, 요나, 지그재그 막대 종이를 떼어주세요. 지그재그 막대 종이를 떼어 안으로 접기, 밖으로 접기를 반복해 접어주세요. 막대 종이의 한쪽은 종이컵 안쪽 중앙에, 다른 한쪽은 요나를 붙여주세요. 종이컵 양쪽에 물고기를 붙여주면 완성! 우와, 마치 요나가 물고기의 입속에서 나오는 것 같죠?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준 요나처럼 종이컵을 입에 대고 이렇게 외쳐보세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말하세요. 활동을 하면서 요나를 통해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알아요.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을 닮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보아요. 그럼 다음 랄라 시간에 만나요. 안녕!
하나님은 너에게 복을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길 원해요. 하나님은 너에게 얼굴을 비추고 은혜와 평강 주시길 원해요. 쏙쏙 말씀 주셔서 감사해요. 냠냠 간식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튼튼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닮은 소망 아이로 자라게 해주세요. 아멘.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